자, 우리 김선근 아나운서.
네네.
이번 주 연예가 중계에서 만난 스타 누구였나요?
없네요.
어?
자, 좋습니다.
아, 아닌데?
<laughs> 네.
나 봤는데. 그래서 어 저거 물어봐야겠다. 막 그랬는데 설리 씨랑 그 김수현 씨랑.
아, 어떤 걸? 아, 그거는 연예가 중계가 아니고 영화가좋다.
아,
예.
설리 씨가 뭔가 멘트를 했는데 비방용
그래요?
음, 네, 그게 지금 이렇게
멘트였어요?
응, 응.
멘트를 했는데 방송상에서는 그 설리 씨가, 그러니까 최진리 씨가 얘기하는 거는 묵음 처리가 되고 김수현 씨가 아, 방송에 나갈 수 있는 걸 말해 라는 것만 방송에 나갔어요.
네. 예.
수현이랑도 했어? 아, 예. 너 막 하는구나.
수위를 넘나드는 솔직함.
대사.
방송에 나갈 수 있는 걸 말해.
아슬아슬한 폭로전까지.
아, 그냥.
어, 참고적으로 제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설리 씨, 아, 최진리 씨, 어, 김수현 씨와의 키스신 백 점 만점에 몇 점? 이었습니다. 대답을 했고 방송에 나갈 수 있는 걸 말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요?
예.
너무 궁금하지 않아? 저는 진짜 그, 어.
아니, 막, 막 이렇게 혀가 되게 두껍고요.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너무 디테일하게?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아, 그래요?
뭐 되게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엄청난 게 아닌데 그렇게 처리를 하니까 더 궁금한
아, 엄청난 게 아니니까. 어.
아니, 하기 전에 뭘 드셨는지 입냄새가 너무 썩었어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음. <laughs>
그 정도는 너무 귀엽지 않아?
그럼
그 정도는 방송용이죠.
어.
그런가?
음.
어.
요즘 뭘 방송을 못 내지?
음.
말해줘. 아니.
예, 마-, 말해드릴게요. 예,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어, 어, 입술이 맛있었어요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
예.
아.